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. 오늘은 명예훼손 이렇게 번역되는 defamation, slander, libel 이 세 표현의 차이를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영어를 잘 못해서 명예훼손 당한 적 있습니까? 그렇다면 큐 파이브 English와 함께 그 명예를 다시 찾아보시죠. 애청, 구독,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. 먼저 defamation, defame이라고 동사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. fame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유명세죠. 그것을 없애버린다 이렇게 되는데 매체와 무관하게 상대방을 깎아 내려버리는 거죠. 그런데 defamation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slander, libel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slander는 말로 하는 명예훼손입니다. 따라서 지속시간이 아주 짧습니다. 물론 요즘 녹음장치가 발달해서 말 잘못해도 평생 남게 되죠. 하지만 원칙은 그렇다. 그럼 libel은요? 글로 상대를 명예훼손하는 거죠. 따라서 영구적으로 남게 됩니다. 이렇게 자세히 비교해 보니까 세 단어는 거의 비슷하죠. 어떤 매체의 차이가 발생할 뿐인데요. 자세한 예문을 통해서 이러한 내용을 좀 더 확실히 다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명예훼손, 그냥 단어로만 여러분이 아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. 직접 관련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네요. The reporter defamed me. 그 기자가 나를 명예훼손했다. 나의 유명세를 깎아버렸다 해서 내가 어떤 행위를 하는데 어떠한 매체가 됐든 상관없습니다. 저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 하고요. 돌아다니면서 이상한 기사 남기고 그렇게 했다란 느낌이죠. She filed a defamation lawsuit over his appearance on Q five English. File a lawsuit. 그럼 법정 고소를 했다. 그래서 법정에서 그 사람이 재판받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했다란 내용이죠. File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공식적으로 법적 절차를 밟아서 처리한다란 그러한 내용입니다. 그 여자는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했다 이거죠. 그의 appearance를 놓고서 이 over는 뭐뭐 때문에의 의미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. 직접적인 내용도 될 수 있고요. 그것을 놓고서니까 그것 외에 다른 내용도 있을 수 있다. 조금 불명확하지만 좌우간 무엇을 놓고서 할 때 잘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큐 파이브 English on 이게 뭐죠? 큐 파이브 English가 비록 개인 방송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방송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제 방송에 출연했습니다. 이럴 때 appear는 출연하다라는 의미죠. 그래서 큐 파이브 English에 그가 출연한 것을 놓고서 명예훼손 소송을 벌였다. 아마 그 사람이 저희 방송에 출연해서 그 여자에 대해서 나쁜 소리를 한 모양이죠. 그냥 예를 든 거죠. 실제는 그런 일 없습니다.
I can sue you for slander. 나는 널 고소할 수 있다. sue라는 거 고소하다란 동사죠. 이유는 for slander, 명예훼손으로, 즉 말로 나쁜 소리 떠들고 다닌 거죠. 이럴 때 for는 좀 더 직접적인 이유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물론 over 이렇게 써도 알아들을 수는 있지만 for를 쓰면 직접적인 내용이 해당이 되죠. 명예훼손으로 나는 너를 고소할 수 있다. He apologized for slandering the leadership 혹은 for slandering my name. 그는 사과를 했죠. for 다음 이유를 들어서 그 지도력을 명예훼손한 거죠. 혹은 제 이름을 더럽힌 거죠. 제 이름을 명예훼손시킨 것. 그것으로 인해서 사과를 했다. 이럴 때 slander 동사죠. 명예훼손시키다. 이렇게 될 수 있고요. Apologize for 이렇게 쓴다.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Eggs and meat are the most unfairly slandered foods. 계란과 육류는 가장 불공정하게 명예훼손을 당한 음식들이다. foods하고 s가 붙는다는 얘기는 음식을 몇 가지로 제한한다는 느낌이죠. 그냥 food 하게 되면 모든 음식을 다 의미합니다. 따라서 이럴 땐 복수가 오히려 수가 적은 거죠. 그러면 불공정하게 명예가 훼손된 음식이다? 계란이랑 육류가 어떤 명예훼손과 관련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럴 땐 욕을 먹는 음식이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. 계란 같은 경우는 콜레스테롤이 높다. 육류는 사람의 몸에 지나치게 흡수하게 되면 해롭다. 이런 식으로 뭔가 그것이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좋지 않은 내용으로 이들의 풍부한 영양, 좋은 음식으로서의 가치 이런 것이 깎여나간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그러한 행위가 공정하지 못하다, 가장 불공정하다 이렇게 의미가 이해될 수 있습니다. 미스터 Kim's alterations did not constitute libel. 미스터 김의 alterations는 constitute 하지 않았다. constitute라는 것은 무엇을 구성하다, 이루다 이렇게 번역되는 표현인데요. 좀 어려운 표현이죠. 그냥 우리말로 해석할 땐 이다, 비동사로 해석하면 간단해집니다. 물론 영어적 의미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내용이죠. 그럼 alterations가 뭐죠? 일단 alter라는 동사는 바꾼다라는 내용입니다. 어떤 것을 살짝 바꾼다는 내용인데 예를 들어서 강아지 중성화 수술하잖아요. 그럴 때도 alter라고 할 수 있고요. 제가 옷 수선시킬 때도 alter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옷 혹은 강아지의 본류는 그대로 있죠. 살짝 바꾸는 거죠. 그래서 그가 바꾸는 것들, 이럴 때 libel이니까 글입니다. 그래서의 비방, 명예훼손이니까 그가 글로, 그것도 여러 차례겠죠. alterations니까 여러 차례 글을 살짝 살짝 바꾸는데 그것이 명예훼손에는 해당되지 않았다. 비방에는 해당되지 않았다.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거죠.
They were never charged with libel. 그들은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하지 않았다. 원래 고소하다, 기소하다 등 법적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. Be charged with입니다. With 다음의 내용으로 고소당했다, 기소당했다. 그런데 기소당하지 않았다. 명예훼손, 글로 쓴 명예훼손. 이러한 고소, 기소를 당하지 않았다. 이렇게 번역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명예훼손, defamation, slander, libel 이 세 단어를 다루어 보았습니다. 그냥 단어상으로만 존재하는 표현이 되기를 간절히 빌어보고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은 무엇을 기리다, 기념하다 이러한 표현이 있습니다. Honor, celebrate, commemorate 이 세 단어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다음 시간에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